이 외로움하고 사랑의 주제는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. 많이 나오니까요. 그래도 그래도 한번 들어보세요. 왜냐? 이건 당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당신 옆 사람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어느 남녀는 아주 로맨틱한 분위기의 사랑에 빠지고요. 어느 남녀는 차가운 바람 때문인지 아니면 차가운 눈 때문인지 그냥 서로 심장이 꽁꽁 얼어붙어서 서로를 밀어내는 그런 날.
새로 생겼다는 거.
와, 분위기 좋다.
좋지? 아, 뭐 마실래? 핫초코?
어야, 센스쟁이.
우리 이런 걸로 서로 성가시게 하지 말자. 난 진짜 오빠랑 친구로 남고 싶다. 더 이상 미루지 마라. 서류 어딨는데? 우리 곧 바다 가야 돼.
야, 나 지금 바빠. 일하는 중이잖아.
Je ne regrette rien, ni le bien qu'on m'a fait, ni le mal.
우리 바다 보러 갈래?
너 어떻게 나랑 한 약속을 까먹고 잠을 잘 수가 있어?
미안해, 내가 진짜 미안해. 자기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대신 우리 내일 바다 보러 가자.
웬 바다?
우리 둘이 바다 보러 간 적 없잖아. 그냥 이별 여행.
바다, 겨울 냄새, 그리고 겨울밤의 하늘. 이 세 가지만 있어도 마법에 걸리기 충분한데 여기에 술까지 들어간다. 다들 아시죠? 이 마법에서 벗어나기 글렀다는 거.
보고 싶어 나.
이거!
자기야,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?
자기야, 정신 좀 차려봐. 아, 일단 나가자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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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건데?
일어나. 아줌마, 저희 계산서 좀 주세요.
계산서 좀 주세요.
자기야, 아, 정신 좀 차려봐.
아. 어, 왜?
기차도 끊겼대. 우리 집에 안 가.
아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저기 애, 애기가 애기가 보고 있어서 더 이상 진행하면 이게 공연이 흘러가지가 않아서요. 예.
아, 야, 그래서 우리 어제 했나?
아니 뭘?
아, 그거.
아니, 잤냐고?
어.
아, 안 잤어. 아휴.
어, 깨, 깨, 깼어?
어, 잘 잤어?
어, 어. 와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자기야, 비 오는데?
<laughs> 비 오니까 날씨 좋지 않아?
아니, 걸린다.
그럴싸하네요.
그죠?
아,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
네?
담배랑 사랑이랑 공통점.
뭔데요?
한순간이다.
네?
담배 한 까치가 한순간에 사라지잖아요. 그처럼 사랑도 한순간이라고요.
아, 그런 거였나? 응? 그렇구나. <laughs>
근데 상희는 아직도 이십 대 초반처럼 집에서 글이나 써대고 돈 몇 푼 못 버는 백수잖아요. 지겨워요. 그거 뭐 맨날 얼마나 대단한 거 한다고 예민하고 난 다 받아줘야 되고. 아니, 요즘 만나는 여자는요, 저희 회사 회장님 딸이에요. 아, 무려 회장님 딸이라고요.
아, 뭐 만남이 있음 이별도 있는 거겠죠? 근데 친구로도 못 지내면 어쩌나 걱정이에요.
사랑했던 사람이 다시 친구가 될 수 있을까?
작은 방에서 같이 티비 보고 짜장면 시켜 먹던 그때 그 사람. 이런 게 그리움인가요? 지금도 많이 웃지만요. 그때 웃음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
조금 다른 건 가끔 하는 그 모든 일들을 함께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거요.
그리고요, 아, 저 늙은 아저씨랑 연애해요. <laughs> 아니, 솔직히 나이만 먹었지 어린애 한 명 더 키우는 기분이랄까? 근데요, 뭔가 많이 포근해요.
이 모든 게 다 그녀와 나의 미래를 위해서니까요. 더 열심히 살아야죠. 그러다 보면 언젠간 이 서류들도 끝이 보이겠죠? 뭐 설마 평생 가겠어요? 사실 지금 여자친구보다 상희가 더 좋은 여자거든요. 아, 맞다. 저 밀린 업무가 많아서 먼저 들어가 볼게요.
당신들은 요즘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?